안녕하세요. 저희는 대가리가 커진 아이돌 T
K
대커돌입니다. <laughs> 존나 병신 같아.
자, 일단 되시는 분들 혜택 먼저 알려드릴게요. 풀트를 제외한 모든 콘서트에 들어가는 전액 지원해드리고요. 종게임이나 이런 거 할 때 합의 지원금 필요하다 대표님한테 말하면 지원해드립니다. 합의 지원금이 만약에 안 되면 제가 부담해드리고요.
저요! 저 할래요! 저요!
마음껏 스토리상 하시면 되고, 일단 그냥 다 잘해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이짱이 할래요! 이짱이!
예, 일단 다 잘해드릴 거고, 일단 첫 번째 멤버는 병살입니다. 병살이
정배 정배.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멤버는요,
민차.
나머지 3명 맞추면 돼.
민차 리카시네.
리카입니다. 리카. 리카 같은 경우에는 진지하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세 번째는 썩은 아가씨 말해주세요.
예.
세 번째 분은 차밍차님.
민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정배 정배.
민차님도 거의 만장일치였던 것 같은데요?
정배 정배. 민차 정배고요. 신혜만 되면 다 맞춘다.
일단 왜 뽑게, 아니 왜 네 번째는 신혜입니다.
누구 되려나? 와, 다 맞췄어 미친. 카톡에서도 얘기했는데 다 맞췄어.
신혜.
축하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근데 솔직히
자신력자라 다행이야. 살짝 나 같은 친구한테 지면은 나 눈물 칼칼 흘리면서 이제 아프리카에 먹히지 않는구나 하면서 도망칠 생각이었는데 나 같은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야 언니.
너 같은 사람이 누군데?
나 같은 사람 좀 노래 개같이 못 부르는 사람을 생각했는데.
<laughs> 뭐라는 거야. 춤에도 진심 펀치하면 나름 치잖아.
아니 근데 언니 난 또 이런 생각을 하네. 우리 민차 오디션 합격됐네? 선배라고 불러봐 할 수 있는 거잖아.
해봐? <laughs> 해봐.
<laughs> 했다가 욕먹는 거 아니겠지?
그러니까 민차 소리 지를 거 벌써 생각하니까 귀가 아프다. 귀가 아파.
<laughs> 우리 기강 잡아도 되는 거 아니야 기강?
기강 잡으러 가? 저기요 민차씨.
어리바리 어리바리 하는 거 말할 것 같아가지고
아, 민차 씨 안 되겠네.
안 되겠네.
말씀을 드렸고. 이짱
네.
선배들한테 인사도 안 하고 뭐함?
왜? 이짱아 왜?
요즘 애들 안 되겠네.
우리 이짱 선배 제가 뽀뽀해드릴까요?
요즘 애들 좀 막 나가네.
이짱 선배 이러세요.
민차는 노래가 좋니?
이러세요.
민차는 퀸덤이 조스로 보이니?
됐나요?
킹덤이 좋니?
민창아 노래가 좋니? 나 지금 감기여가지고.
야 개떡같이 내 말을 무시한다 이짱아.
야
민차야, 너
내 말을 개떡같이
따라와.
왜 추메말
무시한다.
디코로 따라와.
무시하니? 추메가 조스로 보이니?
<laughs> 조식이네.
<laughs>
야마 디코로 따라와. 개자리로 따라와. 따라와 둘 다.
야 개자리로 오래 족됐다.
나 죽겠으니까.
미안한데 네가 와야지.
따라와.
아 그치 우리 같이 있는데.
선배한테.
겠네.
나
나왔다.
민차야, 정신 안 차리니?
정신 나갔어.
민차야, 민차야, 너 퀸덤이 조스로 보이니?
정신 나갔어. 정신 나갔어. 이짱아, 이짱아, 이짱아 사랑해.
<laughs> 아우.
왜 치매도 해줄까?
아니.
나는 민차의 마이크를 진즉에 꺼버렸고 민차가 무슨 말 하는지 들을 수가 없고.
아우. 어쨌든 차민차씨 킹덤에 합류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옵니다.
예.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네요.
요?
우리 시즌1 그 추억도 있고 이렇게 된 거 3명이서 팀하고 3명이서 붙든 3명이서 탈락하든 합시다.
그래, 같이 탈락하자 그냥.
어떤데?
좋은데요?
그러니까
아니 그니까 우리는 그냥 개그팀 해가지고 우리가 그냥 나갑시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죄송한데 이거 무파
그래요.
올려주시고.
무해요.
어셈블인가요?
예예예.
자, 그러면은 오늘 곡이랑 이거 뭐 팀명이랑 이런 거 정해야 돼. 레오가 준비한 거를 보면서 결정을 해봅시다.
예.
일단은 경연 진행 방식으로는 점호 당일에 제가 세 곡을 공개합니다. 그리고 썩 대표님 개인톡을 통해 지정곡에 대한 지원자를 받습니다. 그리고 한 곡에 대한 지원자가 3명을 초과할 경우 경쟁을 통해 3명을 추립니다. 경쟁에서 진 사람은 이제 빈 곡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첫 지정곡으로 묶인 3명은 마지막 경연까지 한 팀으로 3번의 경연을 모두 합니다. 자, 버추얼 킹덤 첫 번째 라운드 주제는 추억의 히트곡입니다. 1990년대 한 곡, 2000년대 한 곡, 2010년대 한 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990년대 곡부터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정답!
핑글! 너무 옛날 거 아니야 이거?
자, 그러면은 두 번째 2000년대 지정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하는 사람 많겠다.
자, 마지막 곡. 자, 여기까지 들으면 되겠죠, 그러면?
네.
자, 그럼 지정곡 선택의 시간 가지겠습니다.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네.
시청자분들이랑도 뭐 상의해보고.
아니 2010년도 거는 너무 힘들거든 저거? 숨이 너무 너무 차거든? 춤추다가 뒤질 수도 있고 그냥 영원 사랑하자 그냥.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줘.
의외인데요?
90년대에 몰렸나?
예! 가장 지원자가 많은 게 90년대입니다.
예? 왜?
일단은 1990년대에 핑코, 아이짱, 히츠메, 차밍차.
추맨지.
그러면은 지금 90년대 노래를 하고 경쟁을 한 다음에 떨어진 한 명이 2000년대로 가면 됩니다.
오케이. 다음 준비된 사람 있어?
다음 제가 하겠습니다.
오, 아이짱.
저는 90년대 노래를 잘 모르기 때문에 아이돌 노래는 모릅니다.
좋습니다.
하우 예!
널 뒤로 한 채 그냥 걸었어. 미안해하는 널 위해.
네.
뭐야, 왜 다른 사람이 나왔죠?
뭔데?
뭐야? 다 나왔는데?
대리해주지 말아주세요.
예?
이런 식이면
어른이 왔어요.
예,
곤란해요.
너 누구야?
아니요. 예?
당신 누구야?
아이짱이지요?
그림이 재밌을 것 같은 세 명으로 한번 골라주십시오. 노래 떠나서. 네.
노래 따라서 멘트를 달라 이거지. 결정이 아니라.
네, 그쵸.
맹또 들었습니다.
그쵸.
맹또.
멘트를
멘토를 한번 줘볼게.
오케이, 결정 났습니다. 이거는 절대 노래 실력과 관련이 없는 그런 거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90년대 노래를 부를 세 명은 히츠메, 아이짱, 차밍차입니다.
이거는 방송 성향이나 성격 같은 것도 다 고려해서 이렇게 회의를 통해서 결정한 겁니다.
좋구만. 자, 그러면 이제 나눠져가지고 디코 따로 가서 팀 이름을 정하고 와.
예.
뭐 구호까지 있으면 좋고. 왜냐면 또 아이돌이 자세 아니야.
예. 짜세.
쿤이에요. 이런 거 있잖아.
맞아.
쿤이에요.
<laughs> 이젠 짱이에요.
훈이에요.
어.
짱이에요.
이런 거 많잖아.
예?
어?
안녕하세요.
하이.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저기요, 좋은 말로 할 때 얼굴 키세요.
아, 진짜 아이짱 개 시끄러워.
아니 벌써부터 시끄러워 아주 그냥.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조용히 하시고 누가 먼저 의견을 내실 겁니까? 예?
솔직하게 말해도 됩니까?
예.
예.
저는 안 될 줄 알고 지지지 할 생각에 지지지지 머릿속에서 지금
아, 나가세요.
벽하게 떨어지는
지추씨 나가세요. 탈락.
탈락입니다.
<laughs> 지추씨 나가세요.
농담이고, 농담이고, 자, 언니들 진정하고.
지금 사기를 꺾는 말 뭐예요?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 근데 우리 그거잖아. 그냥 우리 셋이 하고 우리 셋이 탈락하자 이건데 지금 그렇게
그니까.
아니 그리고 이런 얘기 해도 될까요?
됐어. 예?
저희 옛날에 시즌1 끝나고 이메모이 플러스 N 해가지고 원래 크롭 짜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것은 이제 저쪽으로 집어넣으시고 그.
예, 그거는 뭐.
근데 나는 이거 하고 싶어요.
예?
포즈 어때? 귀엽지?
존나 귀여워.
우리 이거 하자, 포즈.
근데 죄송한데요. 제가 캠이 고장나가지고 캠을 이용한 그건 안 돼가지고 그.
손이 안 움직이십니까 지금?
예? 예, 아니 저 손을 하려면은
<laughs> 야, 제 손이 왜 이렇게 찰흙 같냐?
<laughs> 죄송한데요. 그게 안 되거든요.
팀명은
예.
예.
추천받아요, 추천받아요.
나오기니 예?
최얼간이가 나왔는데 어떤가요?
아니 아이도루예요.
뭐라고요?
저희 아이도루.
자, 오케이. 맹주 일단 받았습니다.
아, 조금 더 뭔가 사랑스럽고 끝날 때까지 같은 팀이거든요.
뭐지?
<laughs> 이렇게 된 김에 저희 제대로 한번 쨍 먹어봅시다.
네. 좋아요, 좋습니다.
예? 제가
갑시다.
예.
그 저음은 민채씨하고 귀여운 거는 추미씨하고 제가 고음 셔틀 할게요.
네네.
어떻습니까?
좋아요, good!
너무 좋습니다. 야, 역시 대범한 아이짱.
가자! 우리 이렇게 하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파트 딱이야.
좋아요, 좋아요.
그래. 그런 식으로 하고. 그래, 팀명 뭐 하지?
팀명, 에넬근이.
예?
도르 아이즈라는 것도 있는데.
아니, 아이도루라고요, 아이도루.
네, 그러면은 신박하게 도르 아이즈 어떤가요?
천주도 나왔어요, 추천으로.
도르 아이즈.
나가.
좋아요, 저는.
둘 다 나가. <laughs> 내 혼자 부를게.
근데
내 혼자 부를게, 나가.
도라이돌.
이짱 언니 잘 생각해봐.
예?
진짜 진정성 있게 하는 것보다는 이름이 존나 재밌네 했는데 노래도 잘하는 애가 좀 더 맞지 않습니까?
그래.
근데 사실 우리 셋이 묶어놓은 것부터가 사람들은 실력이라고 생각을 안 할 거거든요. <laughs> 죄송한데 저희는 방송팀이기 때문에
아니면은 다시 뭉친 3명이니까 리턴즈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리턴즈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추천받았.
리턴즈?
아니 뭔가 좀 딱 봤을 때 이름만 들어도 벌써 웃긴 거 하고 싶어. 뭔가 두 글자가 좋아.
돌 아이즈.
두 글자. 빨리 생각해요.
저만 두 글자
머리를 좀 쓰세요. 머리를.
죄송한데 두 글자 하면 영화밖에 안 생각나요.
머리 두 글자.
안 돼요. 저희는 이제 무파에서 벗어나야 돼요, 여러분.
죄송한데. 벗어나고 싶.
예?
근데 난 세 글자까지도 괜찮은 느낌인데.
세 글자 한번 들어볼게.
저도.
어떤 게 좋을 것 같습니까?
대가리가 커진 아이돌에서 대커돌 하는 것도 마침 저희 버추얼들 대부분 대가리가 존나게 큰데.
데커돌 난 좋아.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맞긴 하거든?
그러니까
맞아, 그래서 대가리가 커진 아이돌 진짜 not bad거든요.
데커돌 좋아요.
여기 중에서 그나마 정상적인 대가리는 민차라고 할 뻔했어요.
어? 데커들에서 DKD 어떤데?
DKD 좋다.
좋은데?
좋네.
좋은데?
그럼 저희 구호는 뭘로 해요?
좋은 것 같아요.
구호?
부어?
한 명이 그냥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대가리가 커진 아이돌 아이짱이 해 그러면은 <laughs> 아이짱이 첫 스타트 끊어.
뭐야? 예?
안녕하십시오.
싫어! 어, 그럼 이거 어때?
그니까.
안녕하세요! 대가리가 커진 아이돌 하고 한 명씩 DKD입니다! <laughs> 어떤데, 어떤데?
임민아 좋다. 너무 좋다. 어떻게 나이 손으로 해?
어쩌대?
나이순으로 해, 내가 먼저!
나이스 그래, 나이스 그래.
나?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가리가 커진 아이돌 T!
헤이!
D!
데커돌입니다! <laughs> 존나 병신 같아.
그러면 1팀부터 그 해줄 수 있나 소개를?
오케이. 네, 1팀이 누구지?
오케이.
우린디.
아?
저희입니다.
아하.
한 명이 총으로 발표해주면 좋을 듯?
아, 저희 준비한 거 해봐도 되겠습니까?
해봐.
예, 준비됐지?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대가리가 커진 아이돌 T!
헤이.
D!
데크돌입니다!
DKD?
대가리가 커진 아이돌.
대가리 큰 돌?
데코돌입니다요.
백호돌이야 진지하다며.
진지한데 지금?
진짜인데요, 저희.
대가리를 존나 컸네.
아, 저희가 좋았네.
<laughs> 극찬 극찬.
시그니처 자세.
어떡?
이건 뭔데? 그 뭐 시그니처야?
네, 시그니처 포즈.
시그니처 자세.
아, 그런 것도 있어?
난
예?
우리 없어.
안 난다.
<laughs> 여기는 찰흙이라서.
우리 만들면 돼,
좋은데? 아니 그리고 만들어진 이유가 뭔데?
대가리 준내 커서요.
대가리가 존나 커져서요.
아무래도 버추얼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대가리가 원래 좀 큰 친구들이다 보니까 그 본 자체를 얘기했다 이 말입니다.
응. 맞죠, 맞죠?
아, 아니 너희들은 난 진짜 대가리 커진 줄 알았지.
<laughs>
에이, 또 왜 또 그랬어?
왜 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괜찮은데? 딱 인방스럽네.
잘 지어.